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전계약 55,000대를 기록한 인기차 액티언의 가격표 분석, 엔트리 트림과 최고 트림 풀옵션 차량의 모의 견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보다는 약 150만원 정도 비싼 가격이지만 오늘 영상을 보시면 적정한 수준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우선 액티언의 가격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액티언은 가솔린 1.5리터 엔진이며 S7과 S9 두 등급으로 나뉘었고 각각 2륜 구동과 4륜 구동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표는 총 4개로 분류합니다. S7 2륜 3,395만원, S7 4륜 3,597만원, S9 2륜 3,649만원, S9 4륜 3,851만원입니다. 위에 액티언 가격을 기준으로 할부와 장기렌트 기준으로 모의 견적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3,395만원짜리 S7 2륜 기준 무옵션 차량을 60개월 할부로 초기 비용 없이 구매하신다면 취득세 212만원을 추가하고 최저금리 4.4%를 적용하여 출력되는 매월 납입하실 할부 금액은 63만원 선입니다. 물론 계약자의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 적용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자 비용이 조금 추가됩니다. 이 견적에 자동차 보험료는 포함되지 않았고 자동차세도 불포함입니다. 두 번째, 3,851만원짜리 S9 4륜 차량에 풀옵션 선택하고 같은 조건으로 모의 견적을 보면 예상 월 할부금은 최소 78만원 선입니다. 할부 모의 견적 60개월 초기 비용 없는 월 납입금 S7 1.5 가솔린 터보 무옵션 63만 1,000원, S9 1.5 가솔린 터보 AWD 풀옵션 77만 8,680원. 이런 견적으로 할부 계약하실 경우 차량을 받으실 때까지 기다리셔야 하는 출고 대기 기간은 2024년 9월 현재 KG모빌리티의 생산 목표량이 월 1,500대인 것을 감안할 때 최소 3개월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나 배기 사운드 옵션을 선택하신다면 기존 대기 기간에 2개월 정도 추가될 것입니다. 그럼 5개월입니다. 요즘엔 몇 개의 인기 차종 외에는 3개월 이상 대기하는 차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첫 출시한 액티언을 3개월에서 5개월 대기하셔야 한다는 건 살짝 치명적이긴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모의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모의 견적은 장기 렌트 기준이며 계약기간 60개월, 보험 연령 만 26세 이상, 주행거리 연 15,000km 약정, 초기 비용 0원, 무보증 무선납, 특약사항 정비 불포함 조건입니다. 장기렌트 모의 견적 60개월 초기 비용 없는 월 납입금, S7 1.5 가솔린 터보 무옵션 56만 5,070원, S9 1.5 가솔린 터보 AWD 풀옵션 66만 3,630원. 견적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장기렌트의 월 렌트 비용과 할부 금액 시 납부하실 월 할부 금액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S7 2륜 무옵션 월 할부금 63만 1,000원, 월 렌트료 56만 5,070원, 차액 6만 6,000원. S9 4륜 풀옵션 월 할부금 77만 8,680원, 월 렌트료 66만 3,630원, 차액 11만 5,000원.
사업자의 경우 세금 관련 부분까지 고려해보면 장기 렌트가 더 이득이 됩니다. 이 시점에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액티언의 선택 옵션 중에 액티브 배기 사운드라는 140만원짜리 선택 옵션이 있는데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한다면 절대로 선택하지 않을 옵션입니다. 말 그대로 배기 소리가 커지는 것 외에 기능은 없고 그 소리조차 전혀 스포티하지 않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옵션이 아니라 없어야 할 옵션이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할부나 현금 일시불 구매하시면 투톤 익스테리어까지 선택하실 경우 예상되는 차량 납기는 최대 5개월까지 예상하셔야 하지만 선도 구매 물량이 입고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장기 렌트로 계약하실 경우 즉시 출고로 기다림의 출고 기간을 대폭 줄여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현금 일시불 구매와 할부 계약 방식으로는 상담해드리기 어렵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KGM 액티브 구매 의사가 있으시고 차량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최적화된 견적서 컨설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